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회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신명기 27장 1절에서 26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 우선적으로 해야 할 일을 다룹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이 받은 하나님의 말씀을 변하지 않는 바위에 새개 넣어 다시 한번 기억하고 순종하며 돌로 만든 재단의 번제와 하목재물 드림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합니다. 또 이스라엘 스스로 축복과 저주의 말씀을 선언하고 레위인들이 백성 사이에서 토라의 말씀을 요약하여 언약 준수의 준함을 지하긴 합니다. 1절에서 8절은 도래색긴 모든 토라의 말씀과 희생 제사들을 말합니다. 모세가 이스라엘에게 모든 명령을 준수할 것을 요구한 후에 모세와 장로들은 백성들에게 세 가지를 요구합니다. 첫째 이스라엘이 요단강을 건너서 하나님이 조상들에게 하신 약속대로 젖각굴이 흐르는 약속의 땅으로 들어갈 때 에발산의 큰 돌을 세우고 그 표면에 해반죽을 발라 이 토라의 말씀들을 새겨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스라엘이 가나 땅에 들어가서 처음으로 언약갱신을할 곳이 이전에 아브라함이 가나 땅에 들어가서 처음으로 정착했던 바로 그곳이라는 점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토라의 준수와 약속의 땅에 들어가 찾아는 것에 밀접한 관계성이 상징적으로 표시됩니다. 돌들 위에 법주항을 새겨 넣은 것은 고대 근동에서 흔한 일입니다. 이스라엘은 요단강을 건너 에발산에 이르러 돌들에 세워 해반죽을 그 표면에 발라 이 토라의 모든 말씀들을 명백하게 새겨 조조가 선포될 에발산에 세워야 합니다. 이 토라의 말씀들이 기록되어 장차 이스라엘의 반역과 배교에 대한 증인 역할하게 을될 것으로 묘사하듯이 본달락에서 수차례 반복된 기록 행위도. 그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것으로 볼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모세를 통하여 이전에 이스라엘의 기에 설명된 토라의 모든 말씀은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백하게 돌들 위해 기록하라는 명령으로 제시됩니다. 둘째 모세는 거기서 번제와 하목제를 드릴 다듬지 않는 제단을 건설하라고 이스라엘에게 명령합니다. 토라의 모든 말씀은 이스라엘의 요단강 도하로부터 이스라엘에게 새겨지며 요와께 제사를 드릴 때도 재단들 옆에 새겨집니다. 재단 건축의 명령에 한 가지 제한 조건이 제시됩니다. 즉 자연석의 재단 요구는 출애굽기 20장 24절에서 25절의 경우와 동일합니다. 그러나 그 이유는 명확하진 않지만 아마도 새 연장의 사용이 우상숭배로 악용될 여지가 있기에 자연석을 사용하도록 명령하는 것 같습니다. 제2의 참여자들이 자연석을 쌓아 만든 재단 외에 번제물과 화목제물들의 가장 좋은 것을 태워드리고 나머지를 나눠 먹으면서 요호와 앞에서 즐거워해야 한다는 표현은 1 1조와 초태생 그리고 절기들의 규례와 동일합니다. 물론 여기서 세우도록 명령받은 제단은 이례적이며 상징적입니다. 그러나 12장의 제단은 해망 내에 두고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지속적으로 수행해야 합니다. 이 번제물과 함옥제물은 이스라엘의 헌신과 여호와와 이스라엘 사이의 평화에 대한 즐거운 축하연의 의미와 관련된 것입니다. 재단 건축과 희생제사의 실행은 11장에서 언급한 성소법의첫 실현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일련의 행동들은 조류국기 24장 3절에서 8절을 상기시다는 점도 주목해야 합니다. 이스라엘이 순종해야 할이 토라의 모든 말씀을 큰 돌들에 기록하는 일과 아울러 하나님께 드려야 할 재물들과 그에 따른 의식들은 순종, 헌신, 하목이라고 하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 이상적 상태를 전제합니다. 또한 이스라엘에게 저주가 선포되는 에발산에 먼저 토라의 말씀을 돌에 새겨 세우고 희생재물들을 드리라는 명령은 우연한 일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은 모세의 규례들과 법도들 아래에서 부순적으로 징계를 받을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총 아래 언약관계가 유지되고 심지어 그것이 훼손되더라도 회복될 것을 암시합니다. 구절에서 10절은 돌들과 재단과 조주의식의 목적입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확실히 하나님 백성이 되었으므로 그들의 목소리를 복종하고 그의 명령들과 규례들을 행하야 합니다. 앞서 언급한 행위들로 여호와와 이스라엘 사이의 언약적 관계는 제약인 되며 언약 백성의 의무를 수행하는 동기부여 역할을 합니다. 27장 9절에서 10절이 말하듯이 규례의 준수는 언약 체결의 조건이 아니라 결과적인 것입니다. 모압에서 시작된 언약갱신의 과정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세겜에서 행할 언약관계의 재진술과 그와 관련된 의식수행을 통하여 완결됩니다. 이 토라의 모든 말씀이라는 편의 반복을 통하여 일련의 건축행위들과 제2행위들은 27장 후반에 나오는 일련의 행위들에 따르는 저주선포식과 대두됩니다. 세겜에서 행하게 될 돌들의 색인 토라의 말씀과 재단건축과 제사의식, 열두 지파의 저주와 축복의 선포 의식, 그리고 레위 지파의 열두 저주 선포는 언약 중수의 목적이 아니라 수산들입니다 문제는 27장에서 이스라엘 지파가 선언할 축복과 저주의 목록이 언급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전통적으로 사람들은 레인들의 열두 저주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에발산에 선언해야 할 저주의 내용으로 이야기도 하지만 반드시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중요한 저주의 내용을 신명기에서는 발견할 수 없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축복과 저주는 28장이 나오는 축복과 저주의 목록입니다. 이제 언급되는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축복과 저주 선포, 레지파의 이12 열두 저주들은 열두라는 숫자로 연결됩니다. 11절에서 13절은 열두 지파의 축복과 저주의 역할을 말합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에게 요단강을 건너 세겜 땅에 들어갔을 때. 열두 지파 대표들에게 두 부분으로 나누도록 명령합니다. 시몬원레위 유다, 이사갈, 요셉, 그리고 베냐민 지파의 대표들은 이스라엘을 축복하기 위하여 그린 신산 위에 서며, 루벤, 갓, 아세, 스브론, 단, 그리고 랍달리 지파의 대표들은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기 위하여 에발 산 위에 서라고 명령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에게서 이말 축복과 저주를 대신 낭독하는 행위는 이스라엘이 언약 준수의 방관자가 아니라 당사자임을 확실히 하라는 목적이 있습니다. 14절에서 26절은 레위이 행할 열두 저주들과 백성의 응답입니다. 이제 세겜이 아니라 모압당에서 레인들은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서서 열두 저주들을 선포하고 백성들은 아멘으로 하답해야 합니다. 구조적으로 첫째 저주와 열째 저주는 은밀하게 행하는 것이라는 점에서 상응합니다. 첫째 저주는 요아께서 가증스럽게 여기시는 나무나 주물로 형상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것은 1과 2계명의 요약처럼 보입니다. 둘째 저주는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자들에게 행해집니다. 셋째는 땅의 분배와 관련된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각각 땅의 할당 결정을 존중해야 됩니다. 지게표의 이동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습니다. 넷째와 다섯째의 경우는 장애자와 사회적 약자들에 관한 정의 문제를 다룹니다. 그 후에 네 개의 저주들은 부정한 성행위들에 대한 금지 명령을 합니다. 10지와 11지는 비밀리에 사람을 죽이는 것과 상인을 첨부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의 저주는 이전의 모든 저주를 포괄하는 것입니다. 12개의 금지, 저주 낭독에 따른 백성들의 암에는 단순히 저주 발언에 대한 반응이 라기보다는 저주들의 효력을 확증하는 엄중한 학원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레인들이 선포할 12개의 저주들이 외형적으로 드러나는 문제들로부터 남몰래 내면적이고 비밀에 행하져서 처벌에 불류하는 죄의 문제까지도 다룬다는 점입니다. 즉 여기에 이스라엘 사회적 법적, 도덕적 통제권 반에서 수행된 것에 대한 규제도 등장한다는 것입니다. 즉 내면적, 개인적 영역까지 미치는 하나님의 의지와 명령, 그리고 그에 대한 순종의 고백이 잘 나타납니다. 성도럽은 하나님 말씀은 우리의 순종을 요구합니다. 하나님 백성에 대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에 복종한 것이 마땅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대하는 태도로 보면 하나님을 어떻게 대하는지 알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는 어떤 자세로 말씀을 대하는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말씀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언약 백성이 되는 가분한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러므로 더욱더 말씀을 가까이 하고 순종하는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의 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 나의 마음에 오셔서 다쳐진 마음을 여소서. 맘에 오셔서